우리 연맹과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의 정책 협약을 위해서 어제 개최된 임시대의원대회에서 90.38%라는 압도적 득표로 제21대 대통령 선거 이재명 후보를 공공연맹 지지 후보로 확정했습니다. 이념의 갈등을 넘어 대통합의 대한민국이 되도록 우리 모두 이 여정의 주인공이 됩시다.
민주당도 노동이 존중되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할 그런 각오가 되어 있다. 우리가 잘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.
정정희 위원장님과 전현희 최고위원님께서 서명하실 이 협약서는 공공부문 노동자의 삶을 변화시키고 전체 국민들의 보편적 권리를 향상시키는 대헌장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
공공노동자가 함께한다!
함께한다! 함께한다! 함께한다!